안녕하십니까, 홍원항털보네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삼일 수요일, 지금 현재 배가 들어왔고 네 시네요. 새벽 네 시. 자, 오늘도 보면은 거의 물메기하고 아구 위주네요. 어, 오늘 단가는 제가 요즘 배가 너무 빨리 들어와갖고 낮에 장사를 못 해가지고 음, 단가까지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. 네, 이따 경매 시간대에 이제 맞춰서 봐봐야 하는데, 물메기가 이제 조금 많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좀 저렴해졌습니다. 아구도 그렇고. 음, 오늘 보면 뭐 별거 없네요. 그냥 어, 아구, 물메기, 간재미, 복어, 꽃게도 있고 갯가재도 있고 병어 조금 나오고요. 어, 저도 이제 빨리 들어가서 좀 쉬어야 하기 때문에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. 거의 보면은 한 사십 퍼센트가 물메기, 삼십 퍼센트가 아구, 나머지 게 이제 다 저긴 것 같아요. 아구가 오늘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. 예, 저기 희뜩희뜩한 것들은 다 아구고, 누리끼리 한 게 다 물메기예요. 예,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. 물건이 좀 많이 나와야 영상도 좀 길게 할 텐데 좀 그렇고, 오늘은 이따가 나와서 이제 그 앞에 어판장 앞에서, 여기 앞에서 파는 거 가격대 시세, 오늘 시세도 한번 올려볼게요. 어, 도다리도 많이 나왔고, 예. 오늘 하고 바람이 오늘부터 또 배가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네요. 네, 바람이 지금 이번 사리 때 조금 심술궂게 조금 불어가지고, 예, 오늘 물건이 이 정도로 있을 것 같아요. 예, 주의하시고 또 확인들 하시고 오늘 오실 분들도 오셔서 좀 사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좀 단가가 좀 쌀 것 같아요. 많이 나와서. 예. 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저도 좀 들어가서 좀 자고 이따가 한 열한 시쯤 해갖고 나와서 장사를 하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쭉 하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